오늘 야간 낚시입니다. 내일 아침에 지금 예비특보상이라서 밤새 잡아가 내일 아침 도망가야 됩니다. 자, 서울에서 오신 세 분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. 김해공항에 내려가지고 이렇게 오셨습니다. 지금 현재 고등어, 그 고등어는 빅토리만 따라다니네요. 수도 그만 감으시고 조금만 더 감아주시고 빠져붙네. 에이. 빅토리호 오늘 뭐 서울에서 오신 초보 세 분하고 매니아층 몇 분하고 이리 왔습니다. 좀 전에 벤자리 잡은 거 촬영 뭐 요거 참돔 같습니다. 느낌이 어저께 그 자리입니다. 오늘은 자, 밑밥도 저렇게 저기도 있고 밑밥도 네 통 꽉 채워가지고 준비했습니다. 요거는 참돔인데 힘을 너무 쓴다. 좀 전에 벤자리 한 삼십오 되는 거 아마 잡았는데 촬영하지 못했습니다. 자, 요거 참돔입니다. 잼은 아니고 달달달 뜹니까? 뜰문 아니고 이 뭐 부시리가 이 밤에 고등어만한 부시리가 또 어저께 이것 때문에 방어네, 방어네, 방어. 부시리가 방어입니다. 이 밤에 이놈들이 단합중이가 얘네들이 방어입니다. 방어 작가에 살려놓고 일단은 예, 서울 사람들 좋아합니다. 자, 서울 사람들 촬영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벤자리. 자, 우리나라 최고의 횟감입니다. 자, 요거를 잡으러 왔습니다. 자, 서울 사는 세 사람은 아무 표시 없습니다. 내가 다, 다 챙겨드릴게요. 자, 초보분들 고등어 손맛을 실컷 봅니다. 벤자리 쪼매난 거 두 마리 잡고, 아무래도 뭐 벤자리 경험이 없으니까 뭐 그런 거는 이해를 합니다. 아무튼 짧은 오늘 낚시 시간, 좀 있으면 지금 예비 특보 상황이라서 좀 있으면 도망가, 저 칼치배들 많잖아요. 좀 있으면 같이 도망갈 때 같이 가야 됩니다. 아니면 상당히 위험합니다. 드래기 스풀을 못 다달 정도로 차고 나갔는데 무슨 놈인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. 고등어는 안경선보다 좀 큽니다. 평균 사, 사이즈가. 안경선도 작은 고등어는 아닌데. 아, 밑밥 요거 좀 뿌리가면서 하세요. 이 손님들이 밑밥에 개념을 없어 놓으니까 지금 보조 밑밥통을 다 세 개도 빠져놓고 밑밥도 주고 합니다. 에헤이 참네. 자, 빅토리호 선장입니다. 지금 밤새도록 고등어 떼들이 들어와서 고등어도 사이즈가 커요. 요만한 게 아니고. 근데 이 원하는 벤자리는 몇 마리 못 잡았습니다. 도루가 너무 강합니다. 밤새도록 도루가 안 죽었습니다. 그래갖고 뭐 고등어 손맛으로 손님들이 다 만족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좀 있으면 지금 예비특보 떨어져 도망가야 되는데 조황이 영 시원찮아 가지고 많이 망설이집니다. 도망가야 되겠고 조황은 안 오르고. 에, 참 안타깝습니다.
오늘 서울에서 오신 분들 밤에 조류가 너무 강하고 고등어 떼의 습격으로 좋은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. 이 부실인가 보다. 자, 배꼽에다가 낚싯대를 꽂아야 힘이, 힘이 싹 들어갑니다. 자, 바짝 들고 서울에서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. 올라가실 때도 비행기 타고 올라가셔야 됩니다. 이거 참돔 같습니다. 내 느낌에. 손맛이 참돔 손맛인데, 참돔 아니면 벤자리, 벤자리 같으면 큰 거고, 꽃벤자리는 될 테고, 수도 천천히. 에, 부실이네. 에, 부실이네. 부실이 갖고 꼬동만 합니다. 자, 배를 여시고, 이거. 예, 예. 이렇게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윗집에. 자, 이제 밤낚시는 끝내고, 아침에 이제 도망가냐 마냐 지금 망설이고 있습니다. 몇 시에 도망가냐. 자, 요거는 족보가 있습니다. 자, 긴꼬리 뺑 해놓으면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. 어, 긴꼬리 아닙니까? 자, 참돔. 자, 이쪽으로 주시고. 자, 참돔. 이제 물 죽으니까 참돔이 보이네. 축하드립니다. 자, 사자 넘습니다. 예. 이제 참돔 같은 거 한 마리 잡아놨. 자, 여기 밤새도록 고등어, 뭐, 쿨러 속에도 들어가 있고 죽은 놈들은 이 대부분 고등어입니다. 이게 오늘 좋은 고기 못 만났습니다. 자, 빅토리 오늘 꼴방치고 왔습니다. 밤새 고등어 떼 때문에 힘들어 해시고 조류도 새가지고 낚시를 제대로 못했습니다. 벤자리 요 뭐 한 삼십오 왔다 갔다 하는 놈들 오늘 죄송합니다.